오늘은 서울 강남구 일원동에 십일월 입주를 앞두고 있는 한 신축 재건축 단지를 찾았습니다. 이 아파트를 찾은 이유는 일부 동의 지상 저층부가 반지하 아파트처럼 설계가 됐다는 제보가 들어와 직접 와봤습니다. 일원동 수인분당선 대모산 입구역 인근에 위치한 상록 스타힐스입니다. 과거 개포주공 구단지 공무원 임대 아파트를 헐고 새로 짓고 있습니다. 천팔백이십구 가구의 대단지인데 강남 개포 일원동에 위치해 교통과 입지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용 십팔 제곱미터부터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까지 대형 평형 없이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 이하로만 이뤄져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아파트 옆 인도에서 단지를 바라보니까 실제로 아파트 일부 동의 지상 저층부가 지면보다 더 낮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층은 물론 이 층까지도 마치 반지하 주택처럼 해가 잘 들지가 않습니다. 비교적 남향인 일부 동 건물의 저층부는 그나마 해가 좀 들어 낮습니다. 개포동과 일원동 주민들 사이에서는 양재대로 주변 아파트들이 다 비슷한 상황이다. 비가 많이 오면 물이 차겠다. 공무원 임대 아파트라 작은 평수를 많이 지으려고 한 것 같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동은 어떨까요? 단지에서 대모산이 위치한 남쪽 방향으로 갈수록 지형은 오르막길이라 평지로 된 아파트 부지는 지면과의 높이차, 다시 말해 단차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가장 남쪽에 위치한 아파트동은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설계해 일 층에서 삼 층까지는 아예 반지하처럼 짓지 못하도록 사전에 조치를 취해놨습니다. 구월 이십팔일 동호수 추첨이 예정돼 있어 이 배정 결과에 따라 일부 입주민들이 불만을 제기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지하 아파트를 설계한 이유에 대해 상록 스타힐스의 시공사인 서희건설은 별다른 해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지형적 특성이 유사한 인근 단지도 어떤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단지 바로 맞은편인 디에이치자이 개포입니다. 디에이치자이 개포는 외부 지형보다 낮은 아파트 건물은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설계해 일 층 높이의 공간을 비워놨습니다. 아파트 주택은 지면보다 십 미터가량 높게 지었습니다. 공무원 연금공단이 상록 스타힐스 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한 결과 천팔백이십구 가구 중 신청자는 천구십구 명에 그쳤습니다. 칠백삼십 가구가 미달이 났습니다. 비교적 큰 평수의 신청이 대거 미달된 겁니다. 이 단지는 공무원 임대아파트라 서울, 경기, 인천에 소재한 공무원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기본 임대 계약 기간은 이 년이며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하면 이 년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임대료가 비싸서 미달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가 팔억 팔천만 원에 달할 정도로 비싼 전세금 때문입니다. 전용 사십육 제곱미터도 전세 보증금이 칠억 육백사십만 원에 달합니다. 인근 개포동 신축단지인 디에이치자이 개포 이십사 평형 전세금이 십이억 원 초중반대인 점을 감안하면 삼억에서 사억 원가량 저렴하지만 공무원을 대상으로 하는 만큼 수요가 한정돼 있고 또 공무원들이 감당하기에도 비싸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모집 인원을 충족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반지하 아파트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공무원 연금공단은 미달난 세대수에 대한 입주자 모집을 다음 달 중순쯤 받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뒤에.